저기도 수레국화 있고요. 근데 끈끈이 대나물 이 울타리로 지금 쫙 있습니다. 쫙 있고, 우리 작약은 이렇게 이제 꽃이 다 떨어졌어요. 꽃이 다 지고 이렇게 씨방을 맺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이제 블루세덤, 청세덤, 청솔, 얘네들도 지금 전부 다 꽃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얘네가 이렇게, 얘네들 꽃 피면 되게 이뻐요. 뭐 지금 보니까 다섯 갈래가 아니고 하나, 둘, 셋, 네 갈래구나. 네 갈래. 이게 네 갈래네요. 전 다섯 갈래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꽃필 준비들을 하고 있는 애들이 있고요. 한참 계속 꽃을 피우고 있는 애들이 있고요. 저쪽에 양귀비 구경 좀 시켜줄게요. 자, 여기는 개망초 꽃입니다. 자, 하우스 바로 앞에 개망초. 제가 요거 꽃을 보려고 여기를 캐내지를 않았어요. 개망초 꽃. 여긴 백일홍들이 이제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여기서 이쪽 위로 쭉 백일홍을 다 심어놨거든요. 그런데 이 끈끈이 대나무라고 지금 양귀비꽃이 다 점령을 하고 있어요. <laughs> 네, 얼큰이 양귀비. 자, 얼큰이 양귀비들. 저는 양귀비 요 색깔 꽃이 가장 예뻐요. 네, 여기 이제 어느 정도 꽃이 피고 나면 이제 얘네들이 백일홍이 지금 앞으로 다 빠져서 지장 안 받고 잘 있기 때문에 얘네들은 그냥 놔두고요. 요쪽에 양귀비들이 키가 너무 커서, 양귀비는 이게 문제야. 이게 덩치가 크면 이렇게 다 넘어가요. 근데 줄을 묶어주지 않으면, 얘네들이 지금 이제 다 넘어가서 이렇게 그늘져서 크게, 백일홍이 크게 크지를 못하네. 여기도 풀을 다 매줘야 되는데. 이게 비가 많이 오면 풀만 아주 무성하게 잘 자랍니다. 네. 이렇게 양귀비가, 아이고, 이거를 다 걷어줘야 돼.
근데 이렇게 넘어진 상태에서 묶는다고 이렇게 하면 오히려 얘네들이 다 줄기가 꺾여 버려요. 그래서 지금 그냥 놔두고 있는데 꽃이 피고 지면 그때 그냥 자를 생각이에요. 이게 좀 제쳐놨다가 그냥 제쳐놔야지. <laughs> 여기도 지금 제쳐놨던 건데. 그리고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시집을 갈 제 새끼들입니다. 이제 여기서 선별을 해서 1차, 2차로 이제 다 보내줄 아이들이에요. 이게 뭐니? 양귀비 꽃이 그냥 다 뒤덮어버리네. 이거 완전 풀밭 됐어요. 완전 <laughs> 풀밭. 제가 요즘에 얘네들한테까지 지금 여기까지 손이 안 미쳐서 지금 여기 창밭도 보세요. 전부 다 이쪽에 풀 정리를 한번 해준 건데 비가 계속 오니까 풀이 그새 또 이렇게 전부 다 뒤덮였습니다. 이것도 하고 뭐 화분에도 풀나고 전부 풀이야. 그래도 창 아이들은 잘 있어요. 비가 하도 자주 와갖고 날도 계속 흐리고 하니까 물은 지금 뭐 전부 다 웬만한 건 다 10%인데 잘 있고요. 자, 그리고 우리 루비 네크리스 아직도 제가 이거 포트를 화분에다가 못 옮겨줬는데 얘네들은 계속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여기서 이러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구절초 아이들. 자, 이제 얘네들도 또, 이제 정식을 해야 돼요. 지금 강모래에다가만 뿌리 활짝 시키느라고 놔뒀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제 상토를 섞어서 정식을 좀 해줘야 된답니다. 포트에 제대로 정식을 해주는 작업을 빨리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장마 시작되기 전에. 그래서 얘네가 지금 강모래에서만 지금 이러고 자라서 이게 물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대신에 얘네들은 마른병 이런 건 없어요. 마른병 내지는 무름병 이런 거는 없고, 이파리가 작지만 아주 단단해 보여요. 그리고 물이 이렇게 이제 드네요. 강물의 특징이 그거랍니다. 이제 성장은 더디고 대신에 단단하고 그리고 물이 이쁘게 든대요. 근데 저는 지금 이렇게 입장이 물든 잎장도 이렇게 이뻐 보여요. 물든 아이들. 이제 여기는 아직 요 두 포트 요번에 들인 아이들 아직 정리 못해서 이렇게 놔두고 있고요. 노지 적응을 시켜야지. <laughs> 시키는 중이고, 얘네들도 두 번째 타임으로 삽목을 해서 지금 이제 뿌리 활짝 돼서 이쪽으로 옮겨진 아이들. 강물에라 확실히 잎장들이 크게 크지를 않아요. 이거 머위 줄기 이거 반찬해 먹어야 되는데. 자, 그리고 우리 여기 풍로초들 지금 계속 잘 있고요. 자, 여기 춘절국화가 다시 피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지금 다 1차 꽃핀 아이들 다 잘라냈고요. 이렇게 새로 다시 다 피고 있는데 비를 맞아서 지금 상태는 아주 예쁘지는 않아요. 종이꽃도 다시 피고, 얘는 블루마그렛 청화국. 지금 여기 분홍 장구채도 이렇게 씨방 있는 아이들이 전부 꽃 피었던 아이들. 그런데 다 지고 나니까 알아서 또 새로 이러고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청매화는 얼굴을 닫아버리고 있네요, 지금. 어머나. 어머나, 여기 미니종, 초미니종 흰 저기 색상 믹스 겹 풍로초인데요. 꽃이 폈는데 이쪽에 하나에도 폈고, 근데 여기는 흰색인데 아이고 잘 안 보이. 작아도 작아도 너무 작아. 제가 얘네들을 너무 작아서 여기 밭에다가 심어 놓은 거거든요. 잎장 좀 커지게. 근데 잎장이 생각처럼 그렇게 안 커지네요. 안 커지면서 이렇게 꽃이 피고 있는데 꽃도 너무 작아도 너무 작아요. 진짜 작아. 카메라도 안 잡혀. 근데 겹은 많네요. 지금 요 조그만 애들이 다 겹인데 이 중에서 가장 지금 좀 잎장 사이즈가 커진 애가 요 아이예요. 요 아이. 얘는 아직 꽃은 안 왔고요. 이렇게 다 작아요. 여기도 이렇게 작고, 얘도 작고, 얘도 작고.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여기다가 요소 비료를 좀 이렇게 사이사이에다가 아침에 뿌려주고 나갔어요. 잎장이 너무 작아서 뿌려주고 나갔는데 과연 요 아이들이 잎장이 좀 커질지 궁금합니다. 일단 조치를 했어요. 아니, 땅심이 그렇게 좋은데 말이지. 땅심을 바꿔도 잎장이 안 커진다니. <laughs> 아니, 너무 작으면 존재감이 없어서 그렇잖아요. 저는 또 이제 존재감이 없는 거는 또 싫거든요. 존재감이 너무 없는 거는 사람이나 이런 식물이나 동물이나 존재감이 있어야 돼요. 존재감 없으면 자존감이 무너집니다요. 자, 여기는 또 이 아이 보세요. 풍로초인데 이 아이가 뭐 덩어리로 지금 꽃이 덩어리로 이렇게 지금 생긴 거예요. 근데 얘네들이 별로 그렇게 이쁘지는 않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덩어리진 것들은 이게 무슨 처음에는 철화, 다육이처럼 철화인가 뭐 변이된 그런 철화 이런 걸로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그런 게 아니고 병 같아. 무슨 병 걸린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이렇게 보면은 새순이 또 이렇게 또 제대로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손이 어디 갔니 여기. 이렇게 새순이 또 바글바글 나오기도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병인지 아닌지. 그래서 이쪽에도 이렇게 덩어리진 그 줄기의 잎장이 있는데 어디 갔지? 그런 거를 떼어내다가 우선 놔둬보고 있는 중이에요. 그랬더니 이 아이는 이렇게 이제 꽃을 피우고는 있어요. 꽃을 피우고는 있는데 뭐 이뻐 보이지는 않아요. 아, 여기도 얘는 잘라야 되겠다. 여기 풍로초 이쁜 요 아이를 가려서 잘라야 되겠어요. 개망초는 여기저기 많으니까 풍로초를 그늘지게 하면 안 돼. 아, 요 아이가 이렇게 줄기만 있고 아직 꽃대가 안 올라왔었는데 꽃이 지금 올라오네요. 드디어. 우와, 많이 올라오는데요. 짠, 여기. 드디어 이제 꽃이 많이 올라오네. 여긴, 아, 두 송이 폈었구나. 여기랑 저쪽에. 꽃이 많이 올라옵니다. 아, 요거다. 요거야. 요게 이렇게 덩어리진 게, 여기 이렇게 띄어버리다가 놔뒀더니, 이렇게 바글바글 새싹이 나오네요. 응? 근데 요것이 잘 자랄지 모르겠어요. 얘가 무거워서 자꾸 넘어가. <laughs> 다른 애들은 잘랐는데 이게 오래 묵은 아이들이 저런 덩어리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 자, 여기 흰색 혹겹이에요. 아, 이쁘다. 근데 이것도 미니종인데 도대체가 이파리가 안 커져. <laughs> 이 아이는 이끼가 더 이뻐요. 이끼가. 아, 참. 참.
자, 그리고 이쪽에도 여전히 청화지손이 다닥다닥 하고요. 근데 청화지손이가 이제 가면 갈수록 꽃의 크기가 작아지네요. 근데 제가 지금 씨방 받는다고 꽃이 없는 줄기들을 지금 여기저기 잘라놓은 상태라 새 줄기가 또 올라올 거예요. 그러면 또 꽃이 커질지 몰라요. 이쪽에 블루 마가렛도 아이고 엄청 퍼져서 얘는 또 꺾어놔야 되겠네. 이게 보리지가, 제가 이제 여기 보리지를 꽃이 피면은 또 이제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정말 꽃이 너무너무 이쁘고 제가 예전에 너무너무 사랑했던 아이예요. 여러분께 보리지 꽃을 구경을 시켜 드릴게요. 꽃이 피면. 여기 제시카 행초가 이제 꽃대가 올라오면서 제대로 이제 꽃이 피려고 하네요. 고산행초, 고산행초 다시 또 꽃대 올라와요. 아유, 여기 너무 이쁘다. 지금 청화지손이가 이 밑으로 씨가 많이 떨어졌을 텐데, 요게 제가 미처 따지 못한 거, 요게 씨방입니다. 씨. 여기 보시면 여기 가운데 동글동글한 게 보이시죠? 아유, 카메라가 못 잡아. 요게 씨앗이에요. 이걸로 제가 씨앗 파종을 해보려고 지금 씨앗을 모으고 있어요. 이렇게 살펴보다가 보이는 대로 따고 있습니다. <laughs> 풍로초 100개 도전해갖고 완료하고, 이제 또 이 청화지손이가 너무 이뻐서 이 청화지손이는 좀 씨앗 파종해서 또 청화지손이 부자도 또 한번 돼볼까 하고요. 진짜 얘는 완전히 기대 이상으로 정말 청화지손이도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지금 화분 만들어야 되는데. 풍로초 화분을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아, 저는 이제 그만. 자, 6월의 야생화였고요. 아, 바이솔도 보여드려야 되는데 바이솔까지 보여드리면 영상이 말도 못하게 길어서 바이솔 영상은 다음 시간으로 또 미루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이상 정글같은 지윤타샤의 정원이었습니다. 안녕.